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항공절에 즈음하여 조선인민군 공군사령부와 제1공군사단 비행연대를 축하 방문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항공절에 즈음하여 11월 30일 오전 조선인민군 공군사령부를 방문하시고 영적인민공군의 전체 장병들을 축하 격려하셨습니다. 조선인민군 원수 박정천 동지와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조선인민군 차수 리영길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공군사령부에 도착하시자 공군 장병들은 자기의 뜻깊은 창립 명절과 더불어 주체적 인민공군의 강화 발전사의 길이 빛날 무상의 영광과 최상 최대 특전을 받아안게 된 크나큰 환희와 격정에 넘쳐 여울과 같은 만세 환호성을 터쳐 올렸습니다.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 동지를 영접하는 의식이 진행됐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조선인민군 공군명예위병대 대장의 영접 보고를 받으시고 공군명예위병대를 사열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 전체 공군 장병들의 다함없는 흠모와 고마움의 마음을 담아 비행사들이 향기 그윽한 꽃다발을 삼가드렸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공군사령관 공군대장 김광혁 동지와 정치위원 공군중장 엄주호 동지를 비롯한 공군사령부 군정지휘관들이 가장 뜨거운 경의심을 안고 맞이했습니다. 조선인민군 공군명예위병대의 분열 행진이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공군 사령관의 안내를 받으시며 작전 지휘소와 작전 방안 연구실을 돌아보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공군 사령관으로부터 적정 보고와 공군의 작전 계획을 보고받으시고 작전 지휘 및 정황관리 정보화 실태를 구체적으로 료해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공군 사령부가 적정 관리 및 지휘 체계의 정보와 현대화를 높은 수준에서 실현한 데 대하여 평가하시면서 공군이 우리 혁명 무력의 핵심 군종, 실전 경험이 제일 풍부하고 전투력이 강한 군종답게 작전 지휘 체계 현대화에서 계속 기치를 들고 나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적들의 그 어떤 군사적 도발이나 위협에도 즉시적으로 강력히 대응할 수 있게 공군의 경상적인 전투동원 태세와 전쟁 수행 능력을 만반으로 제고하는 데서 나서는 작전 전술적 방침들을 제시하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작전 지휘소와 작전 방안 연구실을 돌아보신 후 항공절에 즈음하여 조선인민군 공군사령부 장병들과 뜻깊은 기념사진을 찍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 촬영장에 나오시자 전체 장병들은 우리 하늘 초병들을 언제나 자신의 마음속 가장 가까이에 두시고 주실 수 있는 온갖 사랑과 특전을 다 안겨주시며 우리 공군이 당과 혁명을 보유하는 무적의 군종으로 위용 떨쳐 나가도록 용맹의 나래를 달아주시는 위대한 영장 자애로운 어버이를 우러러 격정의 환호를 올리고 또 올렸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열광적으로 환호하는 공군 장병들에게 따뜻한 인사를 보내시며 위대한 조선노동당의 장구한 역사와 더불어 조국 수호의 항로에 승리와 영광으로 빛나는 영웅적 위훈을 새겨온 주체적 항공무력의 명절을 열렬히 축하해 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영영한 조선인민군 공군의 전체 비행사들과 지휘성원들, 관병들이 당과 혁명에 절대적으로 충실하여 온 긍지 높은 역사와 승리의 전통을 이어 우리 조국의 맑은 하늘을 철옹성같이 지키고 우리 국가와 우리 인민의 앞길에 더욱 영광스럽고 부강번영하는 새 시대를 펼쳐나가는데 계속 훌륭히 이바지하리라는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 기념 촬영이 끝나자 위대한 김정은 동지의 사상과 영도에 절대 충성하며 내 조국의 영공을 결사수호하는 하늘의 성세 방패가 되어 사회주의 우리 국가의 부강 발전을 굳건히 담보해 나아갈 억척의 맹세를 담아 공군 장병들이 터치는 김정은 결사옹이의 우렁찬 함성이 11월의 하늘가로 끝없이 메아리쳐 갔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날 오후 조선인민군 제1공군사단 비행연대를 축하 방문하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사랑하는 자제분과 함께 비행부대에 도착하시자 남다른 무상의 영광과 행복을 받아하는 감격과 환희에 넘쳐 전체 비행사들과 공군 장병들이 열광적으로 터치 올리는 환호성이 하늘 땅을 진감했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맞이하는 공군사단의 영접의식이 진행됐습니다. 김정은 동지를 조선인민군 공군의 주요 지휘관들이 영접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항공절을 기념하여 비행사들을 비롯한 부대 장병들, 공군 무력의 주요 지휘관들과 건군사의 길이 전할 불멸의 화폭들을 남기시고 인민공군의 휘황한 앞날을 따뜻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어 감시소에 오르시어 비행사들의 시위 비행을 참관하셨습니다. 인민공군의 뜻깊은 창립 명절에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를 부대에 모시고 자기들의 비행 모습을 보여드리게 된 크나큰 기쁨 속에 하늘 초병들은 김정은 비행대의 불패 위력을 남김없이 과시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비행사들이 용맹하고 신축자재한 조종으로 각이한 전투기동 비행수를 펼칠 때마다 뜨거운 답례를 보내주시며 그들을 고무 격려해 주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부대 비행사들이 그 어떤 불리한 정황 속에서도 맡겨진 공중전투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게 튼튼히 준비된 데 대하여 높이 평가하시면서 당과 혁명, 조국과 인민을 위한 헌신적 복무 정신을 명철로 숭고한 의무로 간직한 이런 비행사들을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당과 국가의 크나큰 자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훈련에 참가한 비행사들을 몸 가까이 불러주시고 뜻깊은 기념사진을 찍으셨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안겨주신 한량없는 사랑과 믿음을 받아하는 비행사들은 당중앙 뜨락의 운명의 핏줄을 잇고 조국 보위 하늘의 불사조 노동당의 붉은 매로 더욱 옥색에 준비해 나갈 굳은 결의를 다짐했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이어 항공절에 즈음하여 진행된 공군팀과 해군팀 사이의 배구 경기를 관람하셨습니다. 꿈결에도 뵙고 싶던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를 모시고 뜻깊은 체육 경기를 하게 된 선수들과 응원자들의 희열과 낭만이 경기장에 차넘쳤습니다. 군종의 명예를 지키려는 선수들의 강한 승부심과 열기뛴 응원 속에 시종 치열하게 진행된 경기에서는 공군팀이 해군팀을 3대 0으로 이겼습니다. 김정은 동지께서는 부대 문화회관에서 항공절에 즈음한 조선인민군 공군협주단의 공연을 관람하셨습니다.
합창과 혼성 중창, 기악 중주, 혼성 군무를 비롯한 다채로운 종목들이 오른 공연 무대에서 출연자들은 우리 비행사들의 운명의 태양이신 Kim Jong Un 동지를 위하여 백두혈통을 보유하여 구름 속 천리 불길 속 만리라도 용감하게 헤치며 장쾌한 승전포금만을 울려갈 전체 공군 장병들의 철석의 의지를 힘있게 구가했습니다. 위대한 용장의 품에 안겨 사는 우리 비행사들처럼 복받은 삶은 없으며 당중앙이 가리킨 항로 따라 나르는 길에 영원한 승리와 영광이 있다는 억척의 신념을 백배해준 공연은 관람자들의 절찬을 받았습니다. Kim Jong Un 동지께서는 공군 협주단의 예술인들이 우리 비행사들의 높은 사상 정신 세계를 훌륭한 예술적 화폭으로 감동 깊게 펼쳐 보인 데 대해 치하하시면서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Kim Jong Un 동지께서는 달걀에도 사상을 재우면 바위를 깰 수 있다는 것이 우리 당의 힘에 대한 논리이고 정의이며 철학이라고 하시면서 싸움의 승패 여부는 무장장비의 전투적 지원에 따라 규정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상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 싸우는가 하는 데 달려있다고. 아무리 기술적 우세를 자랑하는 적들이라 해도 우리 비행사들의 정치사상적 우월성을 압도할 수는 없다고 확언하셨습니다. 경애하는 Kim Jong Un 동지께서는 모든 비행사들을 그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당과 조국과 인민의 믿음과 기대를 새겨안고 충성과 백성의 항로만을 이어나가는 우리 당의 믿음직한 불사조들로 불굴의 혁명 신념을 지닌 정신적 최강자들로 철저히 준비시켜야 한다고 하시면서 전체 장병들이 앞으로도 영적 인민 공군의 강대성을 높이 떨치며 무적의 힘으로 우리 당의 위협, 우리 인민의 이상사회 건설을 굳건히 담보해 나가리라는 크나큰 믿음 안겨주셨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공군 장병들과 함께 항공절을 뜻깊게 기념해 주시고 공군 발전의 휘황한 새 전기를 펼쳐주신 경애하는 Kim Jong Un 동지께 고마움의 인사를 삼가 올리면서 당중앙이 밝혀준 새시대 공군 건설 사상과 노선을 철저히 관철하는 길에서 위대한 Kim Jong Un 공군의 전투적 기상을 힘있게 떨쳐갈 불같은 맹세를 다짐했습니다. 이날 저녁 경애하는 Kim Jong Un 동지께서 항공절을 경축하여 연회를 마련하셨습니다.
연회에는 조선인민군 공군사령관 공군대장 김광혁 동지, 정치위원 공군중장 엄주호 동지를 비롯한 공군사령부 군종지휘관들과 관하사단 여단장, 정치위원들, 연대장, 대대장들, 비행사들이 초대됐습니다. 조선인민군 원수 박정천 동지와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조선인민군 차수 리영길 동지, 중앙위원회들이 뜻깊은 자리를 갖췄습니다. 연회에선 박정천 동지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연회장에는 주체혁명의 새시대 공군무력 강화의 최전성기를 열어나가는 성스러운 여정에서 위대한 영장과 친위 전사들 사이에 맺어진 혈연적 유대의 감동 깊은 화폭들이 펼쳐졌습니다.